디엔에이 엄청 중요하죠. 그 다음에 알엔에이. 어, 디엔에이는 알겠어. 알엔에이 아는 것 같은데 몰라. 잘 몰라. 알엔에이, 자, 디엔에이는 디엔에이 하나로 끝납니다. 빨리 설명드릴게요. 알엔에이를 이야기하면 두루루 나와야 돼요. 자, 한번 엎어볼까요? 알알엔에이, 엠알엔에이, 티알엔에이, 에스엠알엔에이, 엠아이알엔에이, 에스엔알엔에이, 에스엔오알엔에이, 피더블유알엔에이, 지알엔에이, 아, 지에스알엔에이, 음, 이알엔에이. 또 꼽아볼까요? 대략 요, 요 정도는 생물학 하는 사람들 다 읊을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 종류가 알엔에이 종류는 아직도 never ending, never ending. 무슨 말인지 알 수 있어요? 계속 발굴되고 있는 거예요. 디엔에이는 하나요. 디엔에이란 개념은 하나요. 알엔에이는 지금까지 밝혀진 게 한 열 종류 정도 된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계속 발견되고 있어요. 이 알엔에이 혹시 들어보신 분 있어요? 여기 혹시 생물학계에 있는 사람 내놓고는, 분자세포 생물하는 사람 내놓고는 아마 의사 선생님도 아마 처음 들어볼 거예요. 이알엔에이라고 들어보셨나요? <laughs> 지금 부르는 몇몇 알엔에이는 발견된 지 한 뭐 십 년 요렇게밖에 안 되는 알엔에이입니다. 그래서 알엔에이는 이렇게 이렇게 좀 헷갈리면 빨리 잘 모른다 이야기 하셔야 돼요. 아, 그게 정답이에요. 알엔에이는 잘 몰라요. 네. 자, 그러면 알엔에이는 뭐고 디엔에이는 뭐냐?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엄청 중요하다. 그 다음 두 번째 알고 있는 거는 생명의 정보다. 그 다음에 없지 뭐. 그 다음 뭐 있어요? 아는 거 없어요. 다들. 내가 알아. 아는 거 없어. 응. 그래가 나이 이제 육십, 칠십 되고 각 분야에 있다고 하지만은 뭐 신문에는 알엔에이 나오고 지금 이번에, 이번에 백신이 알엔에이 백신이야? 어휴, 희한하네. 뭐 그게 그리 될 수 있나? 뭐 알엔에이 백신을 하니까 어, 뭐 그럴듯하네. 아, 그리고 그 다음 몰라. 내가 잘 알아. 무조건 몰라. 모르지. 네, 좋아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접근하느냐? 알엔에이든 디엔에이든 엔에이다 이거야. 엔에이가 뭔데? 네. N은 nucleus, A는 acid, 핵산인 거죠. 핵 속에 있는 산성물질이라는 거예요. 그거 앞에 붙는 디엔에이, 알엔에이. 알엔에이가 먼저 나왔어요. 혹시 여러분들 디엔에이가 더 할아버지라 생각하면 또 모르는 사람입니다.
이 열 개 되는 아들처럼 보이는 열 개 주르륵 나온 이 알알엔에이가 뭐 그 파생상품 아니야? 그건 뭐 그렇게 그건 대장이 아닌 것 같아. 냄새가 딱 보니까 디엔에이가 중요하지. 역시 깽 틀렸습니다. 정확하게 틀렸습니다. 디엔에이가 손자입니다. 알엔에이가 할배고 그렇게 기억하세요. 그 참 자연이 재밌어요. 그러니까 과학을 잘 모르는 사람이 뭘 이야기를 하면 아, 대부분 틀려. 일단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 돼요. <laughs> 내가 발견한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대충 짐작하면 다 틀리는 분야가 과학입니다. 디엔에이 막 열심히 해놓으니까 디엔에이가 대장처럼 보이고 할아버지처럼 보이고 모든 게 디엔에이 같이 보이는데 에이, 생물학자들이 연구 좀 하고 나서 처음에 두 손 든 게 아, 디엔에이가 할배인 줄 알았더니 디엔에이가 할배가 아니고 손자쯤 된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럼 진짜 할배는 누구였나 했거네. 알엔에이였다는 거예요. 알엔에이. 그걸 어, 생명의 기원을 추적하는 사람들이 그걸 부르는 이름이 알엔에이 world. 디엔에이가 출현하기 이전에 알엔에이가 출현했다. 이거는 거의 정설입니다. 여러 가지 꼼짝할 수 없는 증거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증거 중에 하나가 예를 들면 지금 우리 코로나십구의 정식 학술 명칭이 Positive Single Strand 알엔에이 바이러스입니다. 제가 작년도에 이거 뭐 네 시간 강의했죠. Positive Single Strand 알알엔에이 바이러스요. 야는 진짜 할아버지요. 할아버지 냄새가 나요. 게놈이 지금 우리 칠십억 인류를 덮친 이, 이 코로나십구의 게놈이 바로 알엔에이입니다. 어, 야는 냄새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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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초적인 건 느낌, 느낌이 들어요. 알엔에이를 게놈으로 한다? 자, 또 한 가지 할게요. 박테리아부터 진핵세포는 모두가 게놈이 디엔에이입니다. 근데 바이러스 중에는 게놈이 알알엔에이가 게놈인 생명체가 있다. 생명, 바이러스가 있어요. 자, 뭐, 아, 요때 게놈이란 말을 쓰는구나. 아하, 게놈이 요럴 때 쓰는구나. 코로나십구의 게놈이 알알엔에이가 아니고 알엔에이입니다. 그냥. 여러분들 그러니까 알엔에이 하면 반드시 그게 무슨 알엔에이인가 불러야 돼요. 디엔에이는 그냥 하나밖에 없어요. 그냥 디엔에이 하면 끝. 알엔에이는 반드시 앞에 뭐가 있어야 돼요. 예. 알알엔에이냐, 엠알엔에이냐, 티알엔에이냐, 에스엔알엔에이냐, 에스엔오알엔에이냐, 이알엔에이냐 쭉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그걸 또 뭉뚱그리가 기호지방, 경기지방, 충청지방 이렇게 부르듯이 그 덩어리를 부르는 중에 하나가 non-coding 알엔에이라고 불러요. Housekeeping 알엔에이란 말로 불러요.
Non-coding RNA 중에는 long non-coding non-coding 알엔에이가 지금 후성 유전학의 핵심입니다. 뉴클레오타이드가 이백 개 이상 되는 rRNA, no, 이백 개 이상인 non-coding 알엔에이를 부르는 고, 고 알엔에이가 이 후성 유전학의 주인공입니다.